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내 집을 가득 채운 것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인생은 항상 자기 몸, 자기의 집에 누군가를 혹은 무엇인가를 들이게 됩니다. 스스로 자기 몸의 주인으로서 혼자 그 집을, 그 빈자리를 꽉 채우고 주인 노릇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습니다. 자기 안에 혼자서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평생에 자기 집을 부모, 자식, 친구, 연인, 사업, 미용, 돈, 술, 도박, 마약, 무엇인가로 채우며 살아갑니다. 하나를 내보내면 또 다른 것으로 채우고, 내보내고 채우고, 내보내고 채우면서 말입니다. 지금 내 집, 내 몸, 내 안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Why? 왜 그럴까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 왜 계속 내 집을 무언가로 채우려 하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채워지지 않을까요? 집이 비어 있으면 악령은 그 속에 계속 무언가를 집어넣습니다. 이게 들어오면 좋을까? 저게 들어오면 좋을까? 끊임없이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본인 스스로도 빈 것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 저런 것 다 들어와 봐도 갈등만 생기고 번민하고 고민하고 괴로움이 끝이 없습니다. 골치 아프고 피곤하고 힘이 듭니다. 괴로움이 떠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차라리 아무것도 들어오지 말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비워야겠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아무 생각이 나지 않게 하려는 겁니다. 뭐라도 들어와 있으면 너무 괴로워서 차라리 텅 비워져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안에 성령이 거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것이 들어와서 상주하려 하고 이것저것 들락날락하니까 너무 힘이 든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들락거리는 동안 내 몸은 피폐해집니다. 주인이 아닌 것이 거할수록 괴로움만 더해갑니다. 집은 점점 더 무너져가고 낡고 쇠하여져 갑니다. 이제는 누구를 초빙하기도 피곤하게 되고 그러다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도 미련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많은 세월 동안 집이 제대로 주인을 찾지도 못하고 제대로 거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가야 하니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육 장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시각에서 보면 결국 하나님은 영으로서 우리의 몸, 각각의 집 안에 거하시려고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영으로 그 사람 안에 들어가서 거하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람이 차를 만들었다면 그 차가 혼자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그 차 안에 들어가서 운행하고자 하는 것이고, 사람이 집을 지었다면 그 집 안에 살려고 지은 것이라는 이치와 비슷합니다. 우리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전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거하시려고 우리를 지으셨다. 그렇다면 우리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집을 잘 꾸미고 깨끗이 청소하고 잘 관리하는 관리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집 안에 누가 거하느냐? 성령이 거하지 않으면 귀신이나 악령이 들기도 하고 욕심 많은 자아가 하나님이 들어오시는 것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다가 적당히 쉴 곳을 찾지 못하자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가서 보니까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기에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 거하게 됩니다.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은 당연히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습니다. 귀신 나간 집을 빈집으로 두어서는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이 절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가진 자가 되는 것이고 결국 모든 것을 다 소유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밖에 있는 것들에 대해 욕심을 낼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없으면 아무리 가져도 채워지지 않기 때문에 늘 욕심을 내고 더 가지려 합니다. 오늘도 보혜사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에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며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